아, 맞다. 저기 엄마 말은 절대 손대면 안 돼요. 꼭 지켜야 할 규칙이랬어요. 매튜 회장님이. 안녕히 계세요, 보조개 대표님. 엄마, 이제 진짜 가자.
이휘소? 이휘소가 왜 여기 있는 거야? 그럼 매튜는 설마... 여보세요?
지금 어디예요? 아직 출근 안 했던데.
같이 출근하려고 당신 집에 왔다가 온 김에 커피 한 잔 하고 있었어요.
그럼 커피 마저 마시고 내 사무실로 바로 와요. 할 얘기 있으니까.
그러죠.
이쪽으로.
성찬그룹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연다네요?
그래서요?
이대로 괜찮겠어요? 성찬이 치기 전에 먼저 움직여야죠.
무슨 뜻이죠?
어차피 모든 건 당신 계획이잖아. 아버지 회사를 통째로 먹으려는 계획. 안 그래요? 심준석 씨? 아, K라고 해야 되나?
<laughs> 아주 마음에 들어, 금라희. 역시 내 눈이 틀리지 않았어. 다른 사람 같았으면 쫄아서 벌써 도망쳤을 텐데. 당신이란 여잔 참 도무지 무서운 게 없어.
맞아. 난 무서울 게 없어. 난 당신이 이소가 아니어서 차라리 좋은데?
<laughs> 점점 더 마음에 드는데?
성찬그룹에서 어떤 발표를 할 거라 생각해요? 민도혁이 범인이다?
아마도. 그럼 우리 쪽에선 이렇게 받아칠 계획이야.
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 사실이 아닌 게 밝혀지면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?
날 믿어. 내가 확신 없이 움직인 적이 있나? 그래서 말인데 이번 일은 당신이 맡아줘야겠어.
내가?
아무래도 방담이 친엄마가 직접 나서는 게 더 호소력이 있을 테니까. 어렵지 않아. 그 문건대로만 해주면 돼. 할 수 있지?
좋아요. 나한테 맡겨요. 대신 당신의 티키타카 지분 절반을 넘겨요. 정확히 오 대 오.
칠 대 삼은 어떨까?
나도 내 인생을 걸었어. 일이 잘못되면 나도 죽어. 오 대 오.
음...
아... 다시 생각해보니 딱히 나쁜 거래도 아닌 것 같네. 어디야 콜?
우린 최고의 파트너가 될 거야. 반가워요, 심준석 씨.
나 약속 있어요. 나가봐야 돼요. 방 회장의 돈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. 어딜까?
그 돈을 찾으면 정확히 반반으로 나눠요. 하나 더. 성찬 지분도 절반은 내 거라고 생각해요. 당신이 성찬그룹을 차지하는데 나도 확실히 일조했으니까.
<laughs> 보면 볼수록 샘이 투명한 여자야.
돈은 언제나 확실하고 정확하죠. 그런 점에서 우린 참 닮았죠. 사람을 믿지 않는 것도 돈을 좋아하는 것도.
차주란은 어떻게 할 건데?
방 회장 돈이 들어올 때까지만 써먹어야죠. 차주랑까지 나누기 시작하면 남철우도 지목 챙길 테고 계산 복잡해져요. 차주란은 당신이 해결해요. 그 여자님이 당신에 대해 너무 많이 알아요. 당신의 정체를 아는 사람이 나 말고 세상에 또 있는 게 불편해요.
당신이란 여자 참 대단해.
이제 본격적으로 성찬그룹 사냥에 나서야죠. 내가 적극 도울게요.
졸도하지 마. 최소 이조 원은 넘을 듯. 곧 탁자로 모시고 가겠음.
현금 확인 완료. 약속 장소에서 대기할 것.
준비들 해.
회장님, 꽃 배달 왔습니다.
꼬닥슈?
빨리들 두고 나가주세요. 우리가 아주 할 말이 많거든요.
꽃길만 걸어요. 음. <laughs>
아! 아주 깜찍하게 날 속여먹었네. 내 선일 배신으로 갚아? 하긴 지혜비도 걸로 보낸 노을비도 내가 아둔했지. 이래서 어린 것들이랑은 거래를 하면 안 되는 거였어. 내 돈 어디로 빼돌렸어, 심준석!
뚫린 입이라고 아주 그냥 막말을 하는구나. 네 명이 아주 긴 것 같이 금라희. 난 길바닥에서 밤새 기다렸는데 네가 얘기했던 탑찬 끝까지 나타나지 않았어. 날 갖고 논 거야? 네 깍지 다니해!
네가 빼돌린 거야, 네가! 너와 거래는 이걸로 끝이야! 티키타카 지분 따윈 필요 없어. 애초에 상종 못할 인간하고는 엮이지 말았어야 했어. 방 회장 돈만 내놓으면 네가 진짜 심준석이란 건 비밀로 해줄게. 내 관용은 여기까지야!
날 상대로 협박하는 거야? 폭로 전문가 금라희, 내 정체가 밝혀지면 너도 같이 아작나는 거야. 방다미의 친모 금라희가 딸을 죽인 살인자와 손잡고 무슨 짓을 했는지 세상에 하나하나 밝혀줘! 그만 못해 이 시장통 역편내야!
이런 끼가!
어.
케이, 네가 확인해야 할 게 있어. 테이블에 있는 핸드폰을 봐.
이런 씨!
티키타카 대표의 정체를 공개합니다. 매튜 리가 진짜 심준석입니다.
방다미의 친모 금라희가 딸을 죽인 살인자와 손잡고 무슨 짓을 했는지 세상에 하나하나 밝혀줘! 뭐야 이건. 아.
너 개자식 무슨 짓을 꾸미는 거야, 씨. 아유.
나왔다! 아, 회장님! 지금 이 메시지 뭡니까? 아, 당신이 정말 심준석입니까?
금라희 대표가 딸을 죽인 살인자와 손을 잡았다는데 모두 사실입니까?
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. 전 들은 바 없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그건 다 가짜입니다. 아, 심준석이 만든 가짜 영상이에요.